같은 날 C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답니다. 사해행위가 이루어졌어요. B는 부도가 났고 A는 X에게 변제하였답니다. B가 부도가 나가지고 연대보증했죠. 그래서 A가 대신 X에게 2억 3천을 변제했대요. 그런데 C는 자녀인 D에게 전득자까지 나오죠. 증여하는 내용의 증여계약을 체결하고 지금 B와 C 사이에는 매매 계약을 했고 C와 D 사이에는 증여계약을 했죠. 자, 이때 수익자나 전득자 C나 D를 대상으로 사해행위 취소를 제기할 수 있고요. 채무자 B를 대상으로는 제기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그 대상은 채무자와 수익자 B와 C 사이의 매매 계약을 취소해야지 수익자와 전득자 사이에 증여계약을 취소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가 문제로 나올 거고 그걸 적어주면 될 겁니다. 증여계약을 체결하고 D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다. 한편 A는 알게 되었고 토지를 양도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여기가 되어서야 B에게, 채무자에게 갑토지 외에는 아무런 재산이 없음을 알게 되었다. 이것도 판례가 있죠. 이거 딱 보는 순간 아, 그 판례 적으라는 거구나. 양도한 사실을 단순히 토지를 양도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만으로 사해 의사를 알았다고 볼 수 없고, 그 양도한 그 토지든 건물이든 그 양도한 부동산 외에 다른 아무런 재산이 없음을 알게 되었을 때, 그러니까 그것이 유일한 재산을 양도한 것임을 알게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사해 의사를 알았다고 볼 수 있다. 그 뜻은 이때부터 아무런 재산이 없음을 알게 된 이때부터 그 사해행위 취소, 채권자 취소, 그 제소기간 있죠? 안 날로부터 1년, 있은 날로부터 5년, 그게 기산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A는 보증인이죠. 네. 채권자 X한테 대신 2억 3천 갚았죠, 지금. 2억 3천. A는, 보증인은 11월 1일 B와 C 사이의 매매계약 통정허위 표시로 사해행위에 해당한다고 주장하며 그리고 다음과 같은 청구소를 제기하였다. 아, 지금 채권자 취소를 지금 X가 한 게 아니고 A가 제기했네요. 예. 왜냐면 A가 할 수 있죠. A는 지금 이 채무자가 빚을 제대로 갚았으면 A가 보증인으로서 빚을 갚을 일이 없는데 지금 채무자가 빚은 안 갚고 엉뚱하게 지금 C한테 지금 재산 빼돌리고 있죠. 그러면 보증인 입장에서는 지금 애가 타죠. 근데 결국 그래서 2억 3천 변제했잖아요. 그럼 이제 사후 구상권 발생하죠. 그러면 A는 이제 B에 대한 피보전 채권이 생겼죠. 지금 이제 이 사안에서 지금 여기가 A가 들어가는 거예요. A가 제기했으니까. 조금 이렇게 뺄까요? 이렇게? A가 이제 채권자가 되겠죠. 피보전 채권이 생겼어요. 피보전 채권은 사후구상금, 사후구상금 생겼고요. B가 C하고 매매계약 체결해가지고 그 넘긴 부동산에 대해서 사해행위 취소해서 다시 원상복귀 시켜야 되죠. 자, 하고 매매계약 체결 행위가, 이 매매계약 체결 행위가 통정 허위 표시로서 사해행위에 해당한다. 그러면서 소를 제기했답니다. 통정 허위 표시인 경우에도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도 이 계약이 통정 허위 표시에 해당하면 무효이다. 서로서로 크로스가 가능하다고 올해 객관식에서도 나왔고 법원직에서도 나왔고 객관식에서도 나오고, 그쵸? 판례가 있죠. 그래서 이런 판례들을 적어줘라. 지금 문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법원의 심리 결과 C와 D의 사해행위에 대한 악의는 증명되었답니다. C와 D, C와 D, 수익자, 전득자, 수익자, 전득자의 악의는 증명되었답니다. 스스로 선의임을 입증해야 되는데 입증을 못했다는 뜻이죠. 악의 증명되었고, 채무자의 악의는요. 채무자는 지금 여기 아무런 재산이 없었고 그 유일한 토지를 지금 C에게 매매, 수익자 C에게 매매한 거죠. 그러면 사해의 의사는 추정된다고 했어요. 네. 그런 내용도 이제 다 버무려 가지고 다 이제 나올 겁니다. 자, 문제 1번. B를 상대로 사후구상금 2억 3천만 원 및 아까 2억 3천만 원 이거 대신 갚았죠? 대신 갚았으니까 당연히 보증인이 지금 채권자한테 대신 갚았으니까 당연히 채무자한테 돈 내가 대신 갚았으니까 돈 내놔라 해야죠. 사후구상금 2억 3천 및 이에 대한 2020년 8월 1일부터, 이게 왜 8월 1일부터일까요? 지금 갚은 시점이 A는, 보증인 A죠. A는 2020년 8월 1일에 X에게 B의 채무 원리금 2천원을 변제하였답니다. 2020년 8월 1일 날 변제했어요. 그때부터 바로 사후구상금 생기죠. 2020년 8월 1일부터 다 갚는 날까지 사해행위 취소의 경우에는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그 5%의 아니지. 그러니까 이제 사후구상권이 생긴 날로부터 이제 그 법정이율 5% 정해져 있죠. 사해행위 취소 같은 경우에는 5%. 그리고 이제 판결이 이제 저기 된 날부터 다음 날부터 이제 지연손해금 붙죠. 이제 그 소촉법에 따른. 그래서 5% 청구했답니다. B, C를 상대로 B 채무자와 C 수익자, 채무자 수익자를 상대로 그들 사이에 2020년 7월 1일 이게 매매계약이죠. 2020년 7월 1일이 매매계약이고 그 다음에 9월 1일 두 달 뒤 9월 1일이 이게 여기에 증여계약이죠. 이거는 취소할 수 없다고 했어요. 대상이 아니에요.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에 7월달 매매계약을 취소하는 거지 9월달 증여계약을 취소하는 게 아닙니다. B, C를 상대로, 채무자를 상대로 제기할 수 없죠. 그리고 수익자 C만을 상대로 해야 되고 2020년 7월 1일자 매매계약 취소 청구를 한 거는 맞고요. 그러니까 B는 안 된다, C는 된다. B는 부적법 각하입니다. 피고 적격이 안 맞아서. C는 인용되고요. 이거는 타당하죠. C, D를 상대로, 수익자, 전득자를 상대로 가능하죠. 피고 적격 둘 다 돼요. 그들 사이에 2020년 9월 1일자 증여계약을 취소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수익자, 전득자를 상대로도 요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에 이 매매계약을 취소해야 됩니다. C, 3번, 반가로 3번은 둘 다 안 되고요. 수익자, 전득자를 상대로 갑 토지에 관하여 맞춰진 CD 명의의 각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 등기 이행 청구. 이게 지금 그 B는 채무자에서 대상이 안 된다고 그랬고요. C와 D를 대상으로 이 매매계약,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의 행위를 취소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C를 상대로는 이 취소 청구가 들어갔죠. 근데 D를 상대로도 이 청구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D를 상대로는 이거 수익자와 전득자 사이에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거, 이걸로밖에 지금 증여계약 취소 청구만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C, D를 상대로 말소 등기 이행을 청구하는 건 이거는 이제 원상회복을 이제 병합해서 청구하는 거죠. 사해행위 취소 플러스 원상회복. 이 원상회복은 원물 반환이 있고 가액 반환이 있고 어찌됐든 채권자가 선택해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지금 말소 등기, 등기를 말소해라. 이거는 원상복귀죠. 네, 지금 돈으로 배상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원상회복 청구를 하는 건데 지금 C를 상대로는 요게 청구가 들어가 있어요. 사해행위 취소 청구가. 그렇기 때문에 C에 대한 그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등기 절차는 인용되죠. 근데 지금 D는 지금 이 2020년도 이 매매 계약에 대한 취소 청구가 안 들어가 있잖아요. D한테는. 그러니까 D한테는 지금 사해행위 취소를 안 한 거예요. 여기는 D를 상대로 이거 하면 안 되는 이 수익자와 전득자 사이에 이걸 했기 때문에 이건 부적법 각하됐을 거고요. D를 상대로 요 사해행위, 요 채무자와 수익자 사이에 이 사해행위를 D를 상대로 청구했어야 되는데 D를 상대로는 지금 사해행위 취소가 제대로 들어간 게 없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를 하지 않고 이렇게 원상회복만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소가 부적법하죠. 사해행위 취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승소하면 그 다음에 원상회복 청구를 따로 청구해도 되고, 아니면 사해행위 취소 청구를 하면서 동시에 병합해서 원상회복도 같이 하는 거는 되는데, 이 앞에 전제가 되는 사해행위 취소는 안 하고 뒤에 원상회복만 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부적법 각하되죠. 이거는.